육십오 번입니다. 이번 시간은 수목의 지질의 문제를 풀어볼 건데요. 수목의 지질, 특히 여기 문제에서는 종류에 관한 문제가 나왔습니다. 책에서는 총 세 파트로 나눠질 수가 있어요. 첫째, 지질의 기능과 지질의 종류, 그리고 지질의 대사 과정에 관해서 책에는 세 블락으로 통해서 나누어지고 있습니다. 지질의 대사 같은 경우는 이 문제에서도 나오지 않았고요. 또 너무 방대한 양이다 보니까 이번 시간은 지질의 기능을 간략히 알고요. 지질의 종류를 좀 자세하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질의 기능입니다. 지질의 기능은 첫 번째로 세포의 구성 성분이고요. 대표적으로 무엇이 있냐면은 인지질이라고 있고 리그닌 성분이 있습니다. 리그닌 성분 같은 경우는 페놀 화합물이고요. 인지질 같은 경우는 복합지질이라고 해서 이 종류까지 외워두셔야 되는데 이 부분은 제가 뒤에서 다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저장의 기능이 있고요. 세 번째로 보호층의 역할을 합니다. 왁스와 큐틴, 수베린이라는 성분이 이러한 보호층의 역할을 하고요. 저항성 증진을 위한 물질로서는 수지, 즉 레진이라고 하죠. 이 레진이라고 하는 물질이 이소프레노이드 화합물인데 이것이 저항성 증진하고요. 또 이 차 대사 산물로서요, 고무, 탄닌, 알칼로이드를 생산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지질의 기능이었고요. 이제 지질의 종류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질에는요, 크게 종류로서요, 지방산 및 유도체 지질, 그리고, 그리고 이소프레노이드 화합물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페놀 화합물이 있습니다. 지방산 및 지방 유도체에서는요, 크게 단순 지질과 복합지질, 납, 큐틴, 수베린 성분으로 나눠서 보셔야 돼요. 먼저 단순 지질과 복합지질이 어떻게 다른지를 아셔야 됩니다. 단순 지질 같은 경우는요, 글리세롤이란 형태의 지방산 세 개가 묶여있는 형태를 단순 지질이라고요. 복합지질은 뭐냐면은 글리세롤인데 지방산이 단순 지질은 세 개였죠. 근데 복합지질에서는 지방산이 두 개가 됩니다. 대신에 인 또는 당이 붙어서요, 인지질 또는 당지질로 불리게 돼요. 이것이 단순 지질과 복합지질의 특징입니다. 단순 지방산은요, 이 단순 지질과 연관이 돼 있는데요.
크게 두 종류로서 포화지방산과 불포화지방산으로 두 개로 나누어집니다. 먼저 단순지방산의 특징은 단순지질의 탄소 결합 형태인 지방산으로서요. 목본식물에서 발견되는 열두 개에서 열여덟 개의 산을 단순지방산이라고 표기를 하고 있습니다. 주로 목본식물에서 발견이 된다는 점 아셔야 되겠고요. 단순지방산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포화지방산과 불포화지방산 두 개로 나눠지는데요. 포화지방산은 뭐냐면은 이중 결합이 없는 상태를 보고 포화지방산이라고 하고요. 불포화지방산은 이중 결합이 있는 형태를 보고 불포화지방산이라고 합니다. 이 개념적인 차이 같은 것들도요, 아셔두셔야 되겠습니다. 왜냐면은 생리학 같은 경우는 단순히 단답형에서 이제 작문의 형태로 나오기 때문에 포화지방산이 이중결합 형태가 아니라는 것, 그리고 불포화지방산이 이중결합 형태라는 것을 알고 가셔야겠습니다. 그러면은 포화지방산에 무엇이 있느냐? 팔미틱산이 있습니다. 불포화지방산에는 올레익과 리놀릭산이라는 게 있습니다. 특히 리놀릭산 같은 경우는 추운 지방에서 식물이, 추운 지방에서의 식물이 많이 가지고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번 정리를 할게요. 단순 지질과 복합 지질을 나눌 수 있는 것은 지방산이 세 개 있느냐 또는 두 개 플러스 인 또는 당에 있느냐에 따라서 단순 지질, 복합 지질이 나눠지고요. 그 중에서 단순 지질은 포화지방산과 불포화지방산으로 나눠지, 나누어지는데, 포화지방산 같은 경우는 이중결합 형태가 아닌 것을 보고 포화지방산이라고 하고, 불포화지방산 같은 경우는 이중결합 형태가 있는 것을 보고 불포화지방산이라고 한다. 그 중에서 포화지방산 중은 팔미틱산이 있고요. 불포화지방에는 올레익산과 리놀릭산이 있다 라는 거 정리하셔야겠어요. 이제 복합지질입니다. 복합지질 말씀드렸다시피 글리세롤, 글리세롤에 지방산 또는 당 또는 인이라는 성분이 붙어서 나온 형태라고 할 수 있겠죠. 종류로는 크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 인지질과 당지질이에요. 특히나 인지질은 매우 중요합니다. 인지질은 지문에서도 많이 나오고요. 헷갈리게 나올 수 있는 단답형에서도 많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인지질 같은 경우는 뭐냐면은 원형질막의 주요 구성 성분입니다. 특히 극성을 갖기 때문에요. 반투과성을 가져요. 그럼 이 반투과성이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은 이것을 통해서 선택적으로 물질을 흡수하거나 배출하거나 인위적인 과정이 들어가기 때문에 반투과성이라는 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반투과성이라는 말이 말씀드렸다시피 포스포리피드, 인지질과 관련이 있다라는 것.
아셔야겠고요. 그 다음에 인지질이 지방산 두 개 플러스 글리세롤과 함께 있었다면 당지질 같은 경우는 당 성분이 지방산과 글리세롤을 갖추고 있는 겁니다. 책에서는 좀 간략하게 설명이 나와 있어요. 엽록체에서 주로 발견되는 특징이 있다라는 종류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지방산 및 지방산 유도체에서요, 납, 큐틴, 수베린 성분에 대해서 이제 배워볼 거예요. 먼저 납에 대한 것부터 하겠습니다. 구조로는요, 긴 알코올과 긴 지방산을 가지고 있는 구조고요. 근데 이건 별로 중요치 않아요. 중요한 점은 친수성이 적다. 이 부분을 좀 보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납이라는 성분은 친수성이 적다는 걸 좀 알고 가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큐틴이 있습니다. 큐틴은 뭐냐면은, 큐틴은요, 수산기 지방산 씨 십육과 지방산 씨 십팔의 결합물인데요. 각피층에 축적이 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여기서요, 수산기 지방산 씨 십육이 두 개가 들어가고요, 지방산이 씨 십팔이 하나가 들어간다는 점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이 큐틴을 의미한다. 그리고 이것이 각피층에 축적된다라는 것. 그 다음에 목전질입니다. 저희가 방금 당지질과 인지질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언어적으로 좀 비슷하게 보이는 것이 목전질이에요. 근데 목전질은 인지질과 당지질, 즉 복합지질과는 완전히 다른 성분이라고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왜냐? 이 목전질 같은 경우는요, 큐틴과 비슷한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페놀 성분을 많이 함유하고 있습니다. 주요 기능으로는 수분 증발 억제 기능이 있고요. 이 층에서 축적되어서 상처를 보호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카스페리안 때 중요합니다. 카스페리안 띠가 선택적 흡수를 하는 아주 중요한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데 이것에 대한 구성 물질이 목전질이 되겠습니다. 납, 큐틴, 목전질 설명했습니다. 이것이 분류학적으로 지방산 및 지방산 유도체에 들어간다는 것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는 정말 중요한 이소프레노이드 화합물과 페놀 화합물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소프레노이드 화합물입니다. 이소프레노이드 화합물의 대표적인 특징으로는 화합물 자체가 씨 파이브 에이치 팔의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씨 파이브 에이치 팔의 형태가 왜 중요하냐면요, 이것에 얼마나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얼마나 뭉쳐져 있느냐에 따라서 그 횟수에 따라서 종류가 여러 가지로 나눠져요.
씨 파이브 에이치 팔이 세 개로 묶여 있다면요, 씨 십오 에이치 이십사가 되겠죠. 이러한 결합물의 대표적인 것으로는 정유와 아브식스가 있습니다. 근데 정유 같은 경우는요, 씨 파이브 에이치 팔 곱하기 이도 돼요. 즉 씨 파이브 케이, 씨 파이브 에이치 팔 곱하기 이와 곱하기 삼 모두가 정유가 됩니다. 정유에 관한 특징이 있었고요. 특히나 정유 같은 경우는 이 수목 지질에 관한 설명에서요, 중요하게 다뤄지니까요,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씨 포를 가지고 있는 것, 지베렐린이라는 성분과 수지라는 성분이 이 씨 파이브 에이치 팔 곱하기 사이고요. 씨 파이브 에이치 팔 곱하기 팔 이 성분이 카로테노이드와 루테인, 산토필이라는 성분입니다. 그리고 이 씨 파이브 에이치 팔이 N개, 즉 그 수가 많을 경우는요, 고무입니다. 이 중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수목의 지질에 관한 설명 이 문제에서 정유에 관한 문제가 나왔어요. 정유는요, 흔한 말로 테르펜을 지칭하기도 합니다. 근데 정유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은 휘발성 물질이라는 것이 있어요. 이 휘발성 물질에는요, 그 기능적으로 타감작용과 곤충을 유인하는 작용, 세 번째로 포식자 공격을 억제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포식자를 억제하는 기능에 리모네인 성분이 있는데요. 이것이 높으면은 곤충에 대한 공격을 좀 덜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나무좀에서 그렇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여기 삼 번 문제 한번 보시죠. 휘발성 화합물로 종자에 저장된다고 했는데 납수베린이 나왔네요. 납수베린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렸죠. 지방산, 지방산 유도체라고요. 그러면은 지방산, 지방산 유도체인 납과 수베린과 휘발성 화합물을 대체적으로 지칭하는 것은 테르펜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소프레노이드 화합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 번은 틀리게 됩니다. 삼 번 같은 경우는요, 옳게 거치려면 정유는 휘발성 화합물이다 라고 정리를 하시면 돼요. 휘발성 화합물이라는 것. 자, 정유에 관한 특징을 했습니다. 두 번째로 카로테노이드가 있습니다. 이건 말씀드렸다시피 씨 파이브 에이치 팔 곱하기 팔입니다. 구호 아셔야 되고요. 주로 색깔을 담당합니다. 특히 광합성 보조 색소로 했어요. 햇빛에 의해 광산화를 방지하는 게 주요 기능이 되겠습니다.
카로테노이드에서는 두 종류를 좀 더 아셔야 돼요. 카로틴과 산토필이 있는데요. 카로틴 같은 경우는 노란색이 있고 이것이 암흑 공간에서도 존재하는 물질이다 라고 정리를 해 두셔야 되고요. 산토필 같은 경우는 노란색 또는 갈색을 만드는 역할 중에 하나인데, 산토필 내에서는 그 중에 루테인이라는 성분도 가지고 있다라는 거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즉 산토필과 루테인은 서로 관련이 돼 있다 알고 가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로 수지가 있습니다. 수지 같은 경우는 씨 파이브 에이치 팔 곱하기 사 또는 육입니다. 제가 이거를 안 쓴 이유는 수지까지는 이 수식기호를 안 외우셔도 괜찮겠습니다만은 시간적 여유가 되신다면은 이소프레노의 개수까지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곱하기 사 또는 곱하기 육입니다. 설명 보겠습니다. 씨 식스, 씨 삼십일 화합물이고요. 소나무과, 콩과, 그리고 열대지방의 활엽수에서 많이 가지고 있다 라는 게 특징적인 부분이에요. 그리고 수지는요, 일반적으로 지질 같은 경우는 에너지 저장 기능이 있다고 하는데 절대로 에너지 저장 기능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기능 대신에 목재 부패 방지 기능이 있고요. 이런 기능 덕분에 나무 좀에 대한 저항성을 증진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것이 수지에 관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로 고무 씨 파이브 에이치 팔의 곱하기 N이라고 말씀드렸죠. 특히나 고무 같은 경우는 단자엽 식물이나 나자식물에는 존재하지 않아요. 쌍자엽 식물에서만 생성이 됩니다. 그리고 이소프레노이드 화합물 중에서 가장 큽니다. 이 부분 알고 가셔야 되겠고요. 스테롤입니다. 스테롤은 씨 파이브 에이치 팔 곱하기 육입니다. 이 스테롤 성분은 씨 파이브 에이치 팔 곱하기 육인데 이게 가장 중요한 기능은 막의 안정성에 관여합니다. 근데 스테롤 같은 경우 농약학 시간에도 좀 다뤘을 거예요. 테부코나졸 많이 들어보셨죠? 테부코나졸이 곤충의 막의 스테롤 합성 저해제가 됩니다. 작용기작 표시기호로는 사, 일이 되고요. 근데 여기서 말한 스테롤은 식물의 스테롤을 말합니다. 이 식물의 스테롤도 마찬가지로 곤충과 마찬가지로 막의 안정성에 관여를 한다라는 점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페놀 화합물에 관해서 이제 설명을 할 거예요. 페놀 화합물은 특히 분해가 잘 되지 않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향족 고리라는 표현이 써져요. 페놀 화합물에는 방향족 고리라는 키워드가 써져서 약간의 수용성이 있다라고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초본보다는 목본 식물에 많이 가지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육십오 번의 이 번이 정답이 됩니다. 페놀 화합물은 초본 식물보다 목본 식물에 더 많다라고 하는 게 책 육십일, 육십육 페이지에 나와 있는데 이 부분을 읽어보시면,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페놀 화합물 자체가 초본 식물보다는 목본 식물에 많다라는 것 이해하셔야 되겠고요. 특히나 페놀 화합물 같은 경우는요, 건중량의 사십삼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그 중에서 리그닌이 가장 많이 차지를 하죠. 십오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건중량이 리그닌을 차지하게 됩니다. 또 페놀 화합물에는 리그닌뿐만 아니라 탄닌, 플라보노이드가 있다라는 것까지 알고 가셔야 되겠어요. 그럼 페놀 화합물 중에서 첫 번째 리그닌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건중량의 십오에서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요. 세포벽의 구성 성분, 즉 일 차 세포벽, 이 차 세포벽, 그 일 차 세포벽과 일 차 세포벽을 이어주는 중엽층의 구성 성분이 되겠습니다. 대표적인 기능으로는 인장 강도와 압축 강도를 가지고 있어서요, 나무 그 자체의 지지 역할을 한다라는 게 이 리그닌 화합물의 대표적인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소화가 잘 되지 않아 병충해 방제에도 어느 정도 쓰인다고 합니다. 어, 소화가 잘 되지 않는다. 이것과 관계되어 있는 게 또 무엇이 있었죠? 병리학에 보시면은 갈색부균과 백색부균을 나눠서 설명을 해요. 즉 이 말인즉슨 곰팡이란 소리고 버섯이란 소리거든요. 근데 갈색 부균 같은 경우는 뭐냐면은 리그닌 성분을 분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갈색 성분이 남는 겁니다. 근데 백색 부균은요, 리그닌 성분을 소량이지만 분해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백색을 나타내는 겁니다. 갈색 부균은 리그닌 성분을 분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리그닌 그 특유의 색깔이 갈색이 남아서 갈색 부균이 되는 거고요. 자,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보셔야 될 게 페놀화합물 탄닌입니다. 탄닌은요, 가장 대표적인 기능으로는요, 식물의 생장을 억제하는 타감물질, 즉 알로페시아와 관련이 있는 것이 바로 탄닌이에요.
그럼 보겠습니다. 사 번 보시죠. 리그닌은 토양 속에 존재하며 식물의 생장을 억제한다라고 했는데, 식물의 생장을 억제한다, 이 부분은 탄닌에 대한 설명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사 번이 틀린 겁니다. 특히나 탄닌 같은 경우는요, 떫은 맛을 가지고 있어서요, 곤충에 기피하는 물질로서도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 페놀 화합물인 플라보노이드입니다. 플라보노이드는 특이하게 포도당과 결합한 화합물이었습니다. 뭐 중에서요? 페놀 화합물 중에서요. 이걸로 당지질과 헷갈리시면 안 돼요. 페놀 화합물 중에서 플라보노이드가 포도당과 결합한 화합물이다 라는 것을 정리하셔야 되고요. 특히 세포 내의 액포에서 존재한다. 이 표현 중요합니다. 세포 내에서 액포에서 존재한다. 플라보노이드의 종류로는요, 안토시아닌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요. 이 안토시아닌 같은 경우는요, 나자식물에 없어요. 안토시안 같은 경우는 가장 기본적인 기능이 단풍을 들게 하는 기능인데요. 이것이 질소를 회수하는 기능 때문에 안토시아닌이 단풍이 든다라고도 설명을 할 수 있어요. 즉, 겨울철을 대비하기 위해서 가을철에 활엽수 같은 경우는 질소 회수를 촉진하기 위해서 안토시아닌 성분을 내게 되는데, 이것이 우리들 눈에는 단풍이 드는 것처럼 보이죠. 그리고 이것이 플라보노이드와 연관이 있다라는 것 아셔야겠습니다. 그리고 플라보노이드가 페놀 화합물이라는 것. 좀 더 볼게요. 나자식물이 없다는 거 말씀드렸고요. 서늘한 날씨에 단풍이 되게끔 하는 게 안토시아닌에 대한 대표적인 특징이었고요. 특히나 단풍이 될 때요, 광산화를 방지한다. 그리고 질소 회수를 촉진한다 라는 기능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부가적으로요, 진딧물 피해를 줄이는 기능도 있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설명이 다 끝났어요. 이제는 나머지 지문에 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사 번 같은 경우 했죠? 휘발성 물질은 테르펜 정유에 관한 설명인데 납수베린은 아니고요. 그렇기 때문에 삼 번 틀렸고요. 사 번 같은 경우도 성장을 억제한다는 알로페시아와 관련이 있는 것은 탄닌에 관한 성분이었기 때문에 사 번도 역시 틀렸고요. 팔미트산 뭐라고 했죠? 불포화 지방산이 아니라 포화 지방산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서요. 이중결합이 없는 팔믹산은 포화지방산이다. 따라서 이 부분도 틀렸고요. 사 번 카로테노이드 보겠습니다. 카로테노이드가 휘발성 물질인가요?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카로테노이드, 휘발성 물질은 정유죠. 테르펜이었죠. 타감작용은 뭐였습니까? 알로페시, 탄닌이었죠. 그러면 일 번은 어떻게 고쳐야 될까요? 자, 일 번 같은 경우는요, 문장 자체를 옳게 바꾸기가 조금 어려운 문장입니다. 첫째로요, 카로테노이드 자체로는요, 휘발성과 타감작용과 관련이 없어요. 주로 색깔을 담당한다고 제가 말씀드렸고 씨 파이브 에이치 팔 곱하기 팔이라는 거 말씀드렸습니다. 광합성의 보조색소로서 광산을 방지하는 기능이고요. 휘발성을 담당한다. 휘발성 같은 경우 뭐가 있었죠? 정유가 있었죠. 정유는 카로테노이드와 마찬가지로 이소프레노이드 화합물은 맞습니다. 그러나 휘발성이라는 말이 나왔을 때는 정유라는 표현을 써야 되고요. 타감작용은 뭐라고 그랬죠? 탄닌이라고 그랬죠. 탄닌은 페놀 화합물입니다. 즉, 이세, 즉 이소프레노이드 화합물이 아니라는 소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문장 자체를 바꾸려고 하면은 문장 자체가 너무 어려워지니까요. 이 문장 자체로는 서로 세 가지가 연관성이 없다라고 정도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